이제 사실상 정석이 가서 만나는 집단이 네 집단이 있는데 하나는 좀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어, 들개라고 영화에서 표현되는 개별적인 생존자들이 있는데 이 둘은 상대적으로 이제 영화에서 약간 별로 덜 중요한 느낌이 있어요. 약간 환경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이정현 씨가 연기하는 그 민정 가족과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그 육삼일 부대 사람들인데 육삼일 부대 사람들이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들처럼 보이는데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이상할까를 생각해 보면 사 년 동안에 그들이 느꼈을, 예를 들면 원래 애초에 목적은 민간인들을 구조하는 작업인데 그걸 지시를 내릴 국가기관이 없어졌고요. 그러니까 더 이상 민간인을 구조해야 될 필요가 없게 되었으면 사실은 조직이 해체가 돼야 되는데 그 조직은 그대로 남아서 말하자면 악마화된 거죠. 근데 그 조직 속에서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이 인물들이 왜 이렇게 이상할까 생각하면 권태일 수도 있을 거고 절망일 수도 있고 공포일 수도 있는데 그게 뒤틀려서 거의 미쳐가는 사람들처럼 보이거든요. 반면에 이제 민정 쪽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이 사람들은 제정신인 사람들인 걸로 보고, 그리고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희망을 발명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이 사람들이 가능한 것은 연대로 가능한 것 같은 거예요. 특히 이제 같이 있는 심지어 김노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 그 통신 장비에 집착하게 되는데 마지막에 어떤 반전 같은 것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두 집단의 대비가 너무 영화에서 명확해 보입니다. 이게 감독님의 어떤 이 영화에서의 가장 중요한 착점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더군다나 이게 성별로 나눠 있다는 생각까지 하게 돼요. 이쪽에 김노인이 있지만 김노인은 노인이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일반적인 그 남성성 같은 것에서 좀 벗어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단순히 꼭 성별뿐만 아니라 군대원들하고 이쪽 가족들하고 대비해서 두 가지를 계속 이렇게 견주게 하는 방식으로 관객이 보게 되는데 이런 기본 세팅에 대한 감독님의 생각은 과연 어떤 것이었는지 듣고 싶습니다.
일단은 뭐 저는 이게 좀 공동체, 여긴 굉장히 여러 공동체들이 나오는데 공동체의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뭐 처음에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들어오는, 반도로 들어오는 네 명의 사람도 공동체고, 홍콩의 그 조직도 공동체고, 이제 다 공동체인데, 아까 뭐 매형 얘기도 나왔는데 사실은 음, 이 고-, 여기 여러 공동체들이 나오는데 사실은 이제 혈연, 혈연이라고 하는 거를 좀 의도적으로 좀 배제를 좀 했으면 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뭐 물론 아예 매형이 아니라 형이나 동생으로 했으면은 더 뭔가 이게 끈끈할 수 있었을 텐데, 좀 여기 나오는 공동체들의 고리들을 약간은 좀 헐겁게 만들고 시작을 하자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그래서 민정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친딸이냐 <laughs> 아니냐도 있지만 하나는 이제, 이제 친딸이고 하나는 아닌 주워온 딸 <laughs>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또 그 차이를 또 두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그것이 이제 어떤 되게 일종의 혈연으로 묶여 있는 음, 공동체들을 좀 의도적으로 피한 것도 있고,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육삼일 부대의 그 모습이 사실은 이제 어떤 요새를 지어놓고 사는데, 처음 등장을, 그 요새가 등장을 하자마자 이 공동체가 되게, 어, 붕괴 직전의 공동체다라는 느낌을 좀 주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되게 여기는 뭔가 이렇게 뭐 핀 하나만 이렇게 딱 빠지면은 자멸할 수 있는 되게 아슬아슬한 상태의 성인 거죠. 이제 그런 느낌을 좀 줘서 사실은 민정의 아지트와는 되게 대비되고, 실제로 거기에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저는 육삼일 부대가 좀 이렇게 갑자기 육삼일 부대가 하나의 욕구인 것처럼 되게 보이지만은 마지막에는 사실은 여기에 있는 개별 개별 뭐, 뭐 서대위, 김이병, 뭐 황중사 이런 애들이 순식간에 이제 되게 각자의 욕구를 따라서 움직이잖아요. 그리고 그, 그렇게 붕괴돼 버리는데, 그런 것들이 사실은, 음, 좀 뭔가 이 공, 여기서 나오는 여러 공동체들의 대비된 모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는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? 뭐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사실 이제 여태까지 제가 질문드린 것처럼 이제 이 영화의 개성 있는 부분들에 관한 얘기를 직접적으로 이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 흥미롭고 또 저는 재밌게 즐겼던 부분이었고요. 근데 이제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이제 결말 이야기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결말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